반갑습니다. 장대남입니다. 오늘 드디어 마지막 날이고 어제 결국에는 무박일 백 킬로미터 걷기가 실패를 했습니다. 어, 그래도 부산은 가는 거를 포기를 할 수 없으니까 오늘도 걸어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끝이 보이네요. 오늘만 걸으면 되니까 힘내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열한 시간 정도 걸을 것 같은데 낙동강 하고 또 인증센터까지 갈 생각입니다. 일단 아침을 여기 동네에서 먹고, 아니 날씨가 언제, 언제 어제 그렇게 비가 왔냐는 듯이 맑아요. 날씨가 엄청 좋아요 지금.
장님, 장님, 좀 많이 큰데 똘똘이 어제 허리 안 좋았던데. 어제 하루에 한 마리 되나? 두 마리, 한 마리는 내 집이 자고. 그러야. 그 한 마리는 막 죽었어. 안 자고? 죽어. 죽어. 소주 한 잔 부어야 아침에 뭐, 새벽에.
아니 이게 어제는 아, 이게 말이 되나? 어제는 그렇게 어? 비가 와가지고 사람을 스트레스를 받게 만들더니 몇 시간 만에 이렇게 쨍쨍해지는 게 말이 되나 지금? 너무 더워서 걷기가 싫어졌어. 아 진짜 난 모르겠다. 아... 어, 도착하면 가서 수염도 밀고 씻고 빨래도 하고 해야죠. 맞다, 빨래 하려면 빨리 가야 되는데. 근데 너무 귀찮네. 지금 출발하면 여덟 시에나 도착할 거예요 아마. 그게 말이 되는 건가? 하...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낮잠이나 때리는 건데.
걷기는 해야죠. 걸어야 걸어야 도착하지. 아휴, 확실히 좀 많이 걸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요. 걷는 모습을 보면은 조금 절뚝절뚝거린다고 해야 되나? 좀 이상하게 걷긴 하는데 가긴 가야죠. 오늘 가야 돼. 오늘 숙소를 잡아놓은 게 있어서 오늘 일단 낙동강 인증센터까지는 무조건 가야 됩니다. 어제 거기로 다시 왔는데요. 참. 아, 보세요 이거. 어제 그 같은 곳 맞습니까? 햇빛에 감사해야 되겠어요 진짜. 다리가 다리가 말을 안 들어. 현재 양산물 문화관 왔고요. 마지막 이제 낙동강 하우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부산입니다. 부산 외곽이긴 한데 완전 외곽이죠. 한 이십사 킬로미터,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더 걸어야 돼.
뭐 이래 보니까 국토순례합니까?
네,
아, 그래 보였어. 그래 어디서 옵니까?
저 인천에서 왔습니다.
야, 그래서 얼마나 걸립니까? 보기 좋네요.
오늘 이십사 일째예요.
좋은 저 인생의 좋은 멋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멋이고 인생의 좋은 낭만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구경 잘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냥 걸을 때마다 힘들어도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또 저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 듣고 또 제가 또 말하고 하면은 뭐 말에 무게가 있고 힘이 있다고 지킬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십삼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금방 갑니다. 아, 현위치 부산. 현위치 부산입니다. 부산. 미쳤습니다 진짜. 드디어 고지가 보입니다. 너무 힘들고, 아, 발 상태도 최악이고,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아, 왜 이렇게 졸리지?
지금 벤치에 누워서 쉬고 있는데 아 진짜 다리가 미친놈이에요, 미친놈. 진짜 마지막이라고 딱 이렇게 밀려 밀어놨던 약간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 보면 그 마지막 화에다 밀어놨던 그 피피엘 같은 거 싹 다 집어넣는 광고 같은 거 싹 다 집어넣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약간 누군가 저한테 밀어놨던 고통과 시련을 싹 다 주는 것 같아요 지금.
네, 롯데리아 가러 여기가 구포역? 구포역 근처에 왔습니다.
아, 힘들다. 여러분, 드디어 저기 낙동강 하굿둑 인증센터까지 <laughs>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 킬로미터. 아, 십 킬로미터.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사 킬로미터 남았다. 사 킬로미터. 삼, 이, 일. 하, 장발돼지 장대남입니다. 저 드디어 아, 보이세요? 사대강 국토종주 낙동강 자전거길 종점. 아, 알아서 해가 문기점. 씨, 다리가 육백삼십삼 킬로미터. 드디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에덴공원입니다.
아, 아, 와, 좀 살겠다. 결국에 왔네요. 마지막까지 그래도 잘해서. 아, 발이 지금 사실 난리가 났어요 지금. 아, 마지막에 페이스를 엉망으로 해가지고 제가.
근데 어쨌든 도착했으니까 씻고 뭐 이렇게 이것저것 정리도 맞아 정비도 하고 빨래가 좀 밀렸거든요. 좀 쉬고 정리 좀 하려고 합니다. 사실 지금 몸은 엄청 고통스러운데 오히려 정신은 지금 굉장히 지금은 사실 기분은 엄청 좋고, 일단 부산에서 최소 십 일 정도는 쉴 생각이고, 음, 그 다음에 바다를 좀 보면서 걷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근데 또 제주도가 그렇게 또 예쁘니까 올레길이 그렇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번에 제주도를 갈 생각입니다. 그 전에 부산까지 왔으니까 그래도 십 일 동안 재밌게 놀다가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다음 영상 때 찾-, 찾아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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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inconvenient, okay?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